오늘은 우선 부처님께서 구차 제정을 통해 해결하고자 했던 생사의 문제가 어떤 것인가에 대하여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부처님은 태어나서 죽어가는 인생의 실상을 알고 생사의 괴로움에서 벗어날 길을 찾아 출가하셨습니다. 생사의 근원을 발견하여 생사로부터 해탈하고자 출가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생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나의 존재를 규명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사는 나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문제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없다면 태어나 죽는 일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고 있는 나의 존재는 물질적 존재이거나 정신적 존재일 것입니다. 참된 나의 존재는 물질적 존재인 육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정신이나 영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물질적 존재와 정신적 존재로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존재는 물질적인 것과 정신적인 것 두 가지입니다. 인간도 이 두 가지 존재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는 것은 결국 모든 존재의 본질을 탐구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이 생사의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인간 존재의 근본을 탐구한 것은 단순히 인간 존재의 문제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 속에서 모든 존재의 본질 탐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 점에서 주의하면서 십이연기의 사유와 구차 제정을 살펴보기로 합시다. 주지하듯이 십이연기의 사유는 역간으로 시작됩니다. 우리는 왜 늙어 죽는가라는 문제에서 부처님의 사유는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왜 늙어 죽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다면 늙고 병들어 죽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태어나게 되었을까요? 물론 부모가 있기 때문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이 알고자 한 생의 원인은 부모가 아닙니다. 부모도 태어나서 죽는 존재입니다. 부모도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에 부모는 태어남의 문제에 있어서 해답이 아닌 것입니다. 이제 부처님의 방법으로 생사의 실상을 찾아가 봅시다. 부처님이 생사의 실상을 알아보기 위하여 여러 스승을 찾아가 배우기도 하고 그 당시에 수행자들이 행하던 수행을 따라서 해보기도 했지만 만족할 만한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지금까지의 모든 방법을 버리고 스스로의 힘으로 찾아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것이 중도의 시작입니다. 모든 선입견이나 편견을 버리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 이것이 부처님이 최후로 선택했던 중도입니다.
부처님은 죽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맹목적으로 죽음에서 벗어나려고 할 것이 아니라 무엇이 죽음인가, 왜 죽음이 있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죽음이란 태어남이 있기 때문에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 사실은 누구나 알 수 있는 하찮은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불교 공부는 어떤 심오하고 불가사의한 일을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우리의 일상사를 주의 깊게 살피는 데서 출발합니다. 부처님은 이제 태어남은 왜 있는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서로 다른 견해를 가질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있기 때문에 태어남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난자와 정자가 결합하여 태어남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부모가 태어남의 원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부모는 왜 있는가 생각할 것이고, 이렇게 계속 생각하다 보면 최초의 부모, 즉 조물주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을 조물주가 창조했다고 주장하는 기독교의 창조론은 태어남의 원인을 부모라고 생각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정자와 난자가 결합하여 태어남이 있다고 생각한 사람은 정자와 난자는 어떻게 있게 되었는지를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정자와 난자를 구성하는 유전자나 단백질, 그리고 정자와 난자의 구성 요소를 원인이라고 생각하기도 할 것이고, 사람의 정자와 난자가 형성되기까지의 진화 과정을 추구하기도 할 것입니다. 인간은 진화의 결과이고 세상은 물질적 요소와 결합해 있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자연과학의 진화론은 태어남의 원인을 난자와 정자의 결합으로 보는 사고방식에 토대를 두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심심치 않게 창조론과 진화론의 논쟁이 벌어집니다. 불교를 전공하는 저에게 불교는 어떤 입장인가 물어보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문제를 새로운 형태의 무기의 문제라고 봅니다. 창조론의 입장에서 보건대 인간의 본성은 신의 창조에 의해 결정됩니다. 거기에서는 우리는 신의 창조물이므로 불멸의 자아가 존재한다는 상견이 성립됩니다. 진화론의 입장은 모든 것은 물질의 작용에 의해서 나타난 것이므로 인간도 물질의 변화된 모습일 뿐 정해진 인간의 본성이나 불멸의 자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단견을 말합니다. 불교는 단견과 상견을 취하지 않고 모두 버리는 중도입니다. 따라서 불자들은 이러한 논쟁이 진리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참선을 하는 화두 가운데 부모가 나를 낳기 전에 나의 본래 모습은 무엇인가 라고 참구하는 화두가 있습니다. 이 화두는 생이 있게 된 원인, 즉 나의 존재 원인이 무엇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이 화두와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옛날 어느 절에 참선 수행을 하는 스님이 한 분 찾아와 절 뒷산의 토굴에 들어가 열심히 정진을 했다고 합니다. 겨울이 되자 주지 스님이 시자를 시켜 토굴에서 수행하는 스님에게 겨울 옷을 한 벌 지어 보냈습니다. 토굴에 올라가 주지 스님이 보낸 옷을 전하려고 하니까 그 스님은 부모가 준 옷도 아직 쓸만하니 다른 옷은 필요가 없다라고 하며 옷을 받지 않았습니다. 시자가 옷을 그대로 들고 들고 내려오자 주지 스님이 그 까닭을 물었습니다. 시자가 토굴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자 주지 스님은 시자에게 다시 토굴에 올라가 부모가 옷을 주기 전에는 어떤 옷을 입고 있었는지를 물어 그 대답을 들어오도록 했습니다. 시자가 토굴에 다시 올라가 주지 스님의 이야기를 전하고 그 대답을 요구했으나 그 스님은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얼마 후에 그 스님은 토굴에서 수행을 하다가 죽었습니다. 큰 절의 스님들이 올라가 답의를 하니 사리가 나왔습니다. 이것을 보고 대중들이 감탄하며 그 스님을 칭찬하자 주지스님은 살아서 나의 질문에 대답도 하지 못한 사람이 죽어서 사리가 나온들 어디에 쓰리 하면서 대중을 꾸짖었다고 합니다. 그 수행자는 생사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죽은 것입니다. 이 화두를 시간적으로 의미로 이해한다면 기독교의 창조론이나 자연과학의 진화론으로 해석될 것입니다. 부모가 나를 낳기 전에 신이 인간을 창조한 것이 나의 존재 원인이라는 것은 창조론이고, 인간의 모습으로 진화하기 이전에 물질이 있었기 때문에 물질이 나의 존재 원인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진화론입니다. 다시 말해 창조론은 태초에 신이 있었다는 주장이고 진화론은 태초에 물질이 있었다는 주장인 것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달랐습니다. 부처님은 태어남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생각했습니다. 태어남은 무엇인가 태어나는 것이 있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반드시 무엇인가의 태어남이지 아무것도 없을 때 우리는 태어났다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송아지가 태어납니다. 아이가 없고 송아지가 없으면 아이의 태어남과 송아지의 태어남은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생의 원인이 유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태어남의 문제는 매우 큰 모순을 갖고 있습니다. 태어나기 전에 아기가 있다는 것은 낳지 않은 아이가 있다는 것이 되므로 이치에 맞지 않고 태어난 후에 아이가 있다는 것은 없던 아이가 태어났다는 말이 되어 이것 또한 이치에 맞지가 않습니다. 태어남이라는 말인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까요? 아무 의심 없이 태어나는 존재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촛불을 예를 들어 봅시다. 초의 심지에 불이 붙으면 우리는 촛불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그 불이 꺼지지 않고 있으면 촛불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다가 바람이 불거나 심지가 닳거나 초가 닳아서 불이 꺼지면 촛불이 꺼졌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촛불은 생겨서 얼마 동안 존재하다가 꺼집니다. 우리는 촛불이 생겨서 얼마 동안 존재하다가 꺼졌다는 사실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좀 자세히 살펴보면 생기는 촛불도 얼마 동안 존재하는 촛불도 꺼지는 촛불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촛불은 심지에 기름이 타는 현상에 대하여 우리가 붙인 이름입니다. 기름은 심지를 타고 올라와서 높은 열을 만나면 산소와 결합하여 탄산가스가 됩니다. 이때 열과 빛이 나옵니다. 먼저 올라온 기름이 타고 나면 다른 기름이 그 열에 인해 열과 빛을 내면서 산소와 결합하여 탄산가스가 되고 이렇게 계속하여 다른 기름이 열과 빛을 내면서 탄산가스로 변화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존재한다고 믿고 있는 촛불의 참 모습입니다. 심지 위에 생겨서 존재하다가 꺼지는 촛불은 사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름이 실 사이 없이 산소와 결합하여 탄산가스로 되는 과정에서 열과 빛이 나오고 있을 뿐인데 이것을 촛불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존재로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촛불을 존재로 인식함으로써 촛불이 생겨서 존재하다가 꺼진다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떤 것이 생겨서 없어진다는 생각은 우리가 존재가 아닌 것을 존재로 인식하기 때문에 나타난 잘못된 생각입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존재로 생각하고 있는 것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존재가 촛불과 같이 실체가 없는 것인지 아니면 존재 가운데 실체가 있는지 살펴본 것입니다. 그 결과 유에는 이미 말씀드린 바 있는 욕유, 색유, 무색유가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부처님은 이 세 가지 존재의 실상을 알아보기 위하여 선정을 수행하였습니다. 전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구차제정은 이러한 세 가지 존재의 실상을 밝히기 위하여 수행한 선정인 것입니다. 구차제정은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째 단계는 색계사선을 닦아 제일 처를 성취한 것이고, 둘째 단계는 사무색정을 닦아 제이 처를 성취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는 멸진정을 성취한 것입니다. 이러한 세 단계는 십이연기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부처님은 무상하게 변화하는 외부의 사물에 대하여 이름을 붙여서 존재로 인식하는 것은 외부의 사물에 욕탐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이치를 깨닫고 욕탐을 없애면 외부의 사물은 이름을 가진 존재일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촛불은 기름이 타는 것이지 촛불이 존재하면서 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촛불이 타고 있다고 생각하게 된 것은 우리가 어둠을 밝히는 존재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어둠을 밝히는 현상에 대하여 촛불이라는 이름을 붙여놓고 그것을 존재로 인식하고 있는데 불과합니다. 부처님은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욕탐을 버리는 초선을 수행하여 욕계에서 해탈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차제정은 시작됩니다. 초선을 통해 요구의 실상은 허망한 욕탐에 의해 나타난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여전히 지각되는 사물은 존재합니다. 이것이 색유입니다. 부처님은 초선에서 시작되는 색계 사선을 차례로 수행하여 도달한 제일 처에서 색유를 관찰함으로써 색유의 실상이 지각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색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공처정에서 시작되는 사무색정을 차례로 닦아 도달한 제이 처에서 무색유를 관찰함으로써 무색유의 실상이 사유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색유는 지각된 것이고 무색유는 사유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분별된 사유와 지각을 그침으로써 멸진정을 성취하여 모든 존재가 공이라는 이치를 깨닫고서 존재로 인해 나타난 생사가 꿈과 같이 허망한 생각임을 확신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구차제정을 통해 존재의 실상을 사유함으로써 십이연기를 깨닫게 됩니다. 앞으로 저는 이 관계를 세 단계로 나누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사선과 십이연기의 관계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사무색정과 십이연기의 관계를 살펴본 다음 마지막으로 멸진정과 십이연기의 관계를 검토해 볼 것입니다.